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의 새로운 속편 트레일러가 등장했죠. 거대한 문과 하늘에 부양하고 있는 섬, 시간을 거스르는 기술과 무언가 타고 가는 링크까지 보면 볼수록 기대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벽화에 가장 눈길이 갔습니다. 인간들이 보코블린과 모리블린하고 대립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었죠. 그런데 좀 이상한 건 1만 년 전 봉인식에서 가논에겐 최악의 전투였다라고 불릴 정도로 아무것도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봉인당했고, 이 뒤로 1만 년 동안 부활하지 않았다가 야생의 숨결에서 부활하며 야숨 이전까지는 거의 피해가 없던 걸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본 벽화를 좀 더 자세히 보면 인간들이 가논의 원념으로 탄생한 보코블린과 모리블린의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장면은 1만 년 전 봉인식에서 최소한의 전투를 의미하는 걸까요? 그건 확실히 아닌 게 적군 아군 할 것 없이 양측 모두 시커족이 만든 가디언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시커족은 1만 년 전보다 더 과거인 초대 링크 이전부터 존재했으니 적어도 시커족은 존재하겠지만 가디언이 안 보이는 것을 보아 시커타워나 시커스톤은 물론 사신수마저 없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럼 이 벽화는 누가 언제 무엇을 보고 그려졌을까요? 먼저 이 벽화가 그려진 시기는 1만 년 전 봉인식 때보다 더 뒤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예고편을 봤을 때 시커족이 만든 시커 시리즈가 없는 것을 봐 우리가 알던 1만 년 전 봉인식 이전에 그려진 것으로 추측되죠. 그리고 1만 년 전 봉인식 때보다 더 뒤인 배경을 다룬다면 우리가 알고 있던 이전 시리즈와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문도 들었는데요. 아무래도 그건 가능성이 낮아 보였습니다. 기존 시리즈의 가논은 아무리 모습이 변했어도 이성을 멀쩡히 유지했고 원념 또한 없었는데 벽화에선 원념이 존재하는 것을 봐 이성을 잃은 이후로 추정되며 어쩌면 가논이 이성을 잃고 나서 치르는 첫 전투이기에 이를 예측하지 못한 인간들이 원념으로 인해 수많은 피해를 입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벽화를 그린 사람들 또한 정확히 누구라고 말하기 애매모호합니다. 석재를 이용한 뛰어난 건축물과 그들만의 건축 양식, 소문으로만 들었던 신비로운 기술들이 조나우족을 연상시켰지만 시커족을 연상시키는 눈물 양식과 석가래를 연상시키는 건축 양식으로 인해 조나우족이거나 시커족일 수도 있으며 혹은 조나우족 이꼴 시커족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링크는 왜 과거로 갔을까요? 석재로 이루어진 고대 원시 문명과 시간을 되돌리는 기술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링크가 과거로 갔다, 링크가 과거와 현재를 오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내용으로 젤다가 실종되며 트라이포스로 가논을 봉인할 수가 없어졌고 마스터 소드와 링크의 오른팔마저 반갈족 되어버리자 더 이상 봉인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지며 과거로 가 방법을 찾는다는 주장이죠. 그런데 링크가 과거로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먼저 현재와 과거가 뒤섞인 세계일 수도 있습니다. 링크가 탐험하는 세계가 하이랄인 것은 확실하나 원인을 알 수 없는 하늘섬과 정체불명의 문명, 보코블린의 달라진 생활 방식과 그들의 기다란 뿔, 고대 가디언으로 인해 스카이워드 소드에 등장했던 라넬 연석장같이 부분 부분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시공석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현재의 세계에 알 수 없는 문명이 드러난 경우인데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하늘로 땅이 떠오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처음 보는 노란색 나무는 우리가 기존에 봤던 초록색 나무들이 고도가 높아지며 산소가 부족해지자 영양분을 잎까지 전달하지 못해 단풍이 드는 과정일 수도 있고, 알 수 없는 문명들은 석재로 이루어져 있기에 목재와 철재보단 보존력이 뛰어나 땅 깊숙한 곳에 있다가 땅이 부유하며 드러난 것일 수도 있기에 특별히 새로운 세계나 과거가 아닌 그저 땅속에 있었던 오래된 문명에서 링크는 단순히 그들이 사용했던 옷, 장비, 도구들을 사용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링크가 탐험하는 배경이 어떤 곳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진짜 1만 년 전보다 더 과거일 수도 있고 그냥 현재를 배경으로 한 것일 수도 있으며 아님 우리가 알 수 없는 또 다른 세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는 확실합니다. 기존 야숨보다 탐험해야 할 배경이 두 배로 늘어났다는 것이죠. 출시 기간이 2023년 5월달로 미뤄진 만큼 흥행 보증수표라는 이름에 걸맞는 작품이 나오길 기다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